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 시정뉴스입니다. 날씨가 추울수록 우리 몸의 혈압도 높아진다고 하는데요. 평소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음식을 싱겁게 드시고요. 낮 시간에 가볍게 운동을 하시면 좋다고 합니다. 뉴스 시작합니다. 먼저 주요 뉴스입니다. 시가 기흥구 고매동과 처인구 삼가동을 잇는 기흥 용인간 도로 건설을 본격 추진합니다. 생활이 어려운 독거노인을 대상으로 응급안전 돌보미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는 만큼 돌려받는 연말정산, 올해부터 달라지는 연말정산 내용 알아봅니다. 도서관이 겨울방학을 맞아 다채로운 독서 문화 프로그램을 마련합니다. 가족 친화적 제도 운영으로 경기도 일하기 좋은 십 대 기업으로 선정된 주식회사 태준제약에 다녀왔습니다. 시가 기흥구 고매동과 처인구 삼가동을 잇는 기흥 용인간 도로 건설을 본격 추진합니다. 도로가 완공되면 극심한 정체를 빚고 있는 국도 사십이 호선의 교통 흐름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십오일 기흥 용인간 도로 민간 제안사업 실시 협약이 시청 정책토론실에서 있었습니다. 시와 한신공영 주식회사는 기흥 용인간 도로를 사업비 약 이천삼십억 원을 들여 이천십이 년 상반기 착공, 이천십오 년까지 완공한다는 내용의 협약서에 서명했습니다. 특히 이번 협약에서는 이천사십사 년까지 삼십 년간 통행료를 징수하되 운영 손실이 발생해도 이를 시가 부담하지 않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기흥 용인간 도로는 기흥구 고매동과 처인구 삼가동을 잇는 총 연장 육 점 구팔 킬로미터, 폭 이십 미터의 왕복 사 차선 도로로 이곳에는 출입시설과 교량, 터널 등이 설치됩니다. 도로가 개설되면 국도 사십이 호선의 교통 흐름이 원활해지는 것은 물론 용인의 동서부 지역 간 통행거리 단축으로 물류비 절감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구 고령화가 가속화되면서 혼자 사는 독거노인 가구도 크게 늘고 있는데요. 시가 생활이 어려운 독거노인을 대상으로 응급안전 돌보미 서비스를 실시해 든든한 보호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관내 육십오 세 이상 홀로 어르신을 대상으로 실시하는 독거노인 응급안전 돌보미 서비스. 홀로 어르신 가정 내에 화재나 가스 유출, 출입 상황과 활동 등을 감지하는 센서와 응급 호출기를 설치해 응급 상황 발생 시 신속히 대처하는 맞춤형 복지 서비스입니다. 활동 및 화재 감지 센서를 통해 측정된 정보는 시와 소방서 상황실에 자동 전송되며 이를 통해 화재와 가스 유출 감지는 물론 어르신들의 움직임을 파악해 응급 상황을 예방합니다.
또 보호자나 친구 두 명과 무료로 통화할 수 있는 말버스 서비스와 외출 시 위치를 파악할 수 있는 오 개 텔레케어 서비스도 함께 제공해 어르신들의 보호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독거노인 응급안전 돌보미 서비스를 희망하는 어르신은 내년 일월 이십일까지 읍면사무소와 동주민센터, 용인시 노인복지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직장인들 사이에서 열세 번째 월급으로 불리는 연말정산. 아는 만큼 혜택도 큰데요. 올해부터 달라지는 연말정산 내용 자세히 알아봅니다. 올해부터는 저소득자의 월세금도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총급여 삼천만 원 이하의 부양가족이 있는 무주택 세대주는 삼백만 원 한도 내에서 월세로 낸 돈의 사십 퍼센트까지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전셋값을 대출받은 무주택 세대주도 원리금 상환액의 사십 퍼센트, 삼백만 원까지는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또 공제 한도를 초과한 기부금은 다음 연도의 이월에 공제받을 수 있게 됩니다. 반면 신용카드 공제 혜택은 줄어듭니다. 공제 대상이 되는 신용카드 사용액이 종전 총급여의 이십 퍼센트 초과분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한 금액으로 줄고 공제 한도도 종전 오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으로 축소됩니다. 한편 올해부터는 연말정산 간소화 시스템으로 복잡한 증빙 서류를 종이 없이 간단히 전자파일로 제출할 수 있습니다. 추운 겨울 도서관만한 놀이터가 없죠? 용인시 도서관이 겨울방학을 맞아 아이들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키워줄 다양한 독서문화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용인시 도서관이 오는 일월 삼일부터 십사일까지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다채로운 독서문화 프로그램을 선보입니다. 용인시립도서관은 그리기, 접기 등 자신만의 창작물을 만들며 사고력을 키우는 북아트와 영어학습의 즐거움을 더해줄 Fun English를 마련하며 포곡 도서관에서는 동화 속 상상력을 요리를 통해 표현하는 동화 쿡쿡과 공부가 신나는 뇌호흡 강좌가 열립니다. 또 수지도서관은 극적 흥미와 활동에 대한 성취감을 높일 수 있는 연극놀이 교실을, 죽전도서관에서는 신문을 활용해 창의력을 기르는 엔아이이 교실이 열립니다. 독서문화 프로그램은 관내 초등학생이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으며 참가 신청은 용인시 각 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와 지더블유피 코리아가 공동 실시한 경기도 일하기 좋은 십 대 기업에 관내 기업인 주식회사 태준제약과 대한후렉시블 두 곳이 선정됐습니다. 가족 친화적 제도를 모범적으로 운영해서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신바람 나는 일터 주식회사 태준제약에 이상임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가족적인 분위기, 구성원들 간의 스스럼 없는 의사소통, 꾸준한 자기개발, 이 모든 것이 실현되고 있는 곳이 바로 태준제약입니다. 정말 듣기만 해도 다니고 싶은 직장인데요. 그 활력 넘치는 현장 소개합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설립된 태준제약은 삼십이 년이 지난 지금 사원 백이십 명, 연매출 천억 원 규모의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국내 최초로 안과용 점안제를 유럽에 수출하고 비이온성 혈관 조영제의 국산화에 성공하는 등 안과 조영제 분야의 선도기업입니다. 태준제약이 일하기 좋은 기업으로 선정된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요. 사내 인트라넷을 통해 임원과 직원들 간의 원활한 의사소통으로 열린 경영을 실천하고 있고 사원들을 위한 다양한 복지제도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태준제약은 매년 우수 사원을 선발하여 부부간 해외 연수를 보내고 있으며 뿐만 아니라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매주 원어민 영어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젊은이들이 일하기 좋은 일터를 만들기 위해서 스타크래프트 대회, 당구 경연 대회, 가족 등반 대회를 실시해서 원활한 커뮤니케이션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태준제약만의 독특한 문화도 있다고 하는데요. 사원들의 복지와 비전을 실천하기 위해 매주 모의 활동을 하고 사원들 간의 칭찬 릴레이로 더욱 따뜻하고 가족적인 분위기를 만들어갑니다. 다양한 가족 친화 제도로 바람직한 조직 문화를 실천하는 태준제약. 앞으로 더욱 발전해 세계적인 기업으로 뻗어나가길 기대해봅니다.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문화공동체 용인시 반딧불이 문화학교가 지난 십사일부터 십칠일까지 행정타운 문화예술원에서 예술제를 열었습니다. 이번 예술제에서는 행복한 미소를 주제로 규방, 도자기공예, 사진 등 열두 개 분야의 전시와 반딧불이 문화학교 합창단과 풍물단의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범죄 예방과 준법정신 확립을 위한 법질서 바로 세우기 한마음대회가 지난 십육일 시청 전나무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학규 시장을 비롯해 범죄예방위원과 청소년 등 백팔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모범 청소년과 유공자 표창, 준법 실천 결의문 낭독 등이 있었습니다. 한 해 동안의 자원봉사활동을 결산하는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행사가 지난 십칠일 시청 에이스홀에서 육백여 명의 용인시 자원봉사자들이 자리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우수 자원봉사단체와 회원에 대한 시상과 자원봉사활동 사진전시회, 축하 공연 등이 마련됐습니다.
시가 다가오는 연말 연시에 대비해 시민생활과 밀접한 다중이용시설을 중심으로 겨울철 안전사고 예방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지난 십칠일 공무원과 민간단체, 시민 등 구십여 명은 대형마트와 각 구청 일대에서 재난 대비 행동 요령을 담은 리플릿과 홍보물을 배부하며 안전생활 실천을 당부했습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내년 일월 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관내 거주하는 초중학생과 성인을 대상으로 정보화 교육을 실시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처인구청 자치행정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용인시 청소년 수련원 눈썰매장이 개장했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올겨울 최고의 놀이터 청소년 수련원 눈썰매장에서 멋진 추억 만드시기 바랍니다. 얼마 후면 크리스마스인데요. 좋은 계획 세우셨나요? 특별한 파티도 좋겠지만 가족들과 오랜만에 오붓한 시간 가져보는 거는 어떨까요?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